자, 홍백부님 경보요? 갖고 있는 분들은 내비도 두고요. 신규로는 들어가지 마세요. 얼마까지 이거는 제가 문자 드릴 거예요. 우리 제 사이트에 있는 회원들한테는 문자 보내드려요. 어. 이거 매도할 때 문자 보낼게요. 저 얼마라고 장담 못해요. 어, 봐야 돼요. 백 퍼센트 정확하게 어, 알 수는 없지만 꼭대기 가려면 아직 좀 더 멀었어요. 세이브존 몇 프로 먹었죠, 여러분들? 더 좀 더 가야 돼. 좀 더 먹어. 들고 가요. 세이브존 그냥 더 들고 가. 더 먹어야 돼. 창에 올라가죠? 어. 나 창에 샀어. 어, 여러분 보는 앞에서 칠십 원에 샀어. 천만 원 나 놓았어. 창에 이 점 구육 올라가죠? 여기서 만 삼천육백오십 원 여기 샀어. 아, 신경 쓰지 마요. 노루, 노루, 노루페인트요? 노루홀딩스가 아니고 노루페인트요? 홀딩이요. 홀딩이요. 걱정 안 해도 돼요. 칠, 팔? 아, 신경 쓰지 마요. 따요. 앞에서 샀네, 여기서 샀네요. 이 부분 먼저죠? 그죠? 여기서 샀죠? 냅둬요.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. 걱정 안 해도 돼요. 냅둬요. 못 가도 여기까지 가요. 어, 이 자리까지. 만원 돌파하면 물어봐요. 만원. 그때 물어봐요. 창에 난 사자마자 이 점 오 퍼센트 먹었슈.